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네, 오늘 보게 될 은사는 이제 여섯 번째 은사인 다스리는 은사와 또 일곱 번째 은사인 긍휼의 은사입니다. 먼저 다스리는 은사는요, 지도자의 자질을 말하는 겁니다. 이 아랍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마리의 양이 이끄는 사자 아흔아홉 마리보다 한 마리의 사자가 이끄는 양 아흔아홉 마리가 더 강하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만큼 리더 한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스리는 은사를 가진 사람을 만나면 평범한 사람도 유능한 인물로 변하게 됩니다. 뭐 이 사람은 별로 재능이 없어 보이고 능력도 없어 보이는데 어떤 지도자 밑에 들어가면 굉장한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잠재력을 이끌어줄, 즉 다스리는 은사를 가진 리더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어, 성도님들, 성경에 보면 이 다스리는 은사를 풍부하게 지녔던 인물이 누구입니까? 대표적인 사람 바로 다윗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말씀에 보면 다윗이요, 아둘람 굴로 도망을 칩니다. 그랬더니 이 사백 명 정도의 오합지졸들이 아둘람 굴로 이 다윗을 찾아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 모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돈 떼먹고 도망친 사람, 사기치고 도망온 사람, 부인 버리고 도망친 사람, 원통한 사람 등등 세상에서 말하는 불안당들, 인간 쓰레기들이 여기 다 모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지도력이 얼마나 뛰어났던지 이런 오합지졸들을 훈련시켜서 결국에는 온 이스라엘을 통일시키는 군대로 삼았고 또 그 시대를 풍미하는 위대한 장군들도 그 안에서 다 나왔습니다. 요압 장군, 아비새 장군, 그리고 그 외에 성경에 기록된 당시의 모든 위대한 용사들 전부 이 아둘람 출신인 겁니다. 이렇게 볼 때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은요, 자기의 숨은 능력을 발휘하게 만드는 지도자, 이 다스리는 은사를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죠. 그런데 성도님들, 여기서 다스리는 이라는 말의 헬라어 단어는 프로이스테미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성경에서 대부분 인도하다, 돌보다라는 의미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다스리는 은사는요, 군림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돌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교회의 감독의 자질, 즉 지금으로 말하면 이 담임 목사의 자질로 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목회는 돌보며 인도하는 이런 다스림이 필요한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디모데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집사의 자질에서도 아내와 자식들을 잘 다스려야 한다라고 할 때 바로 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서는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하라 라고 하는데 그때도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뿐만 아니라 교회 모든 직분자들에게 이 다스리는 은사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돌보고 잘 인도하는 은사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교회의 다스림은 어떤 형태로 드러나야 합니까? 권력이 아니라 돌봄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리더십은 힘을 가진 자가 아니라 돌보는 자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이런 리더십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직분자라면 이런 돌봄의 리더십을 가지는 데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을 잘 돌보고 교회와 교인들을 잘 돌보고 그리고 사회의 약자들도 잘 돌보는 그런 리더십을 가진 우리 시흥교회와 우리 시흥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곱 번째 은사는 무엇이냐? 팔 절 말씀 마지막에 나오는데 바로 긍휼의 은사입니다. 이 은사는 문자 그대로의 의미만 본다면 우리가 이미 앞서 다룬 구제나 위로의 은사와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은사에 대해서 정확히 말하면 긍휼의 은사는요, 다른 사람이 어려움을 당할 때 그 고통을 나의 것으로 여기는 은사입니다. 다른 사람의 짐을 대신 짊어주는 마음, 또 어려운 사람들을 그 고통을 이해하며 잘 챙겨주는 자세, 이런 은사가 우리에게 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바로 우리 짐을 대신 져주신 예수님을 닮은 은사인 겁니다. 즉, 우리의 고통에 동참하셨던 이런 예수님을 닮은 은사가 바로 긍휼의 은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서로서로의 짐을 져주고 마음을 함께하며 도와주는 이 긍휼의 은사가 넘칠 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닮은 교회가 될 뿐만 아니라 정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교과서에 실제로 실렸었습니다. 어, 멀리 있는 친척보다는 실제로 옆에 있는 이웃이 우리의 마음을 더 잘 헤아려 준다, 그리고 더 친근하다라고 해서 이웃사촌이란 말을 교과서에 실릴 정도로 자주 썼었죠. 그때는 막 이웃들끼리요, 자식 문제도 함께 고민해주고 서로의 집안 사정도 다 알고 함께 걱정해주고 격려해 주었었습니다.
그때는 어땠습니까? 뭐 반찬을 해도 뭐 이게 <laughs> 서로 반찬 담긴 그릇 나누기가 일수였습니다. 그러고 보면 참 그때가 그립습니다. 그때가 훨씬 더 따뜻한 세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이요, 우리 교회 안에서는 참 서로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마음의 짐을 함께 져주는 그런 이웃 사촌들이 되어서 우리 교회가 참 따뜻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의 다스림은 힘에 있지 않고 돌봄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의 직분자들이 하나님 이런 돌봄의 은사들을 다 받고 힘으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섬기고 잘 인도하는 것으로 하나님 리더십을 발휘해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에 정말 필요한 것은 긍휼의 은사입니다. 예수님처럼 그 고통을 헤아려 주셨던, 고통에 동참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의 이웃들의, 우리와 함께하는 성도들의 그 고통을 함께하며 그 고통을 나누고 위로하고 격려함으로 그 긍휼의 은사를 마음껏 펼쳐가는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치 이웃사촌처럼 서로가 서로에게 마음을 다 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